요약을 하자면 스토너라는 사람은 평범한 한 남자가 자신이 사랑하는 일, 그러니까 영문학이죠, 을 지키기 위해서 그 외의 모든 삶과 고통을 묵묵히 견뎌내는 이야기. 안녕하세요. 오늘은 스토너 책을 소개해 보도록 할 거예요. 일단 줄거리를 말씀드릴 거기 때문에 읽으실 분들은 스포가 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 보시고 다시 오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일단 스토너는 가난한 농부의 집안에서 태어났어요. 그래서 이 농업을 위해서 부모님의 권유로 대학교에 진학을 권유받게 됩니다. 그래서 농업 관련한 학과를 가가지고 학업을 열심히 하면서 이제 일도 도와요, 열심히. 그래서 과묵하고 성실한 학생으로 학업에 임했지만 필수 교양 과목인 영문학을 만납니다. 거기서 셰익스피어의 소네트를 접하게 돼요. 그때 스토너는 문학이라는 거대한 영역에 매력을 느끼고 빠져들게 됩니다. 그는 부모님의 뜻을 거스르고 농업 관련된 게 아니라 영문학 쪽을 깊게 파기 시작해요. 이게 앞으로 소설에서 인생에서 유일하게 본인을 위한 선택을 한 부분이 아닐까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그는 앞으로 문학을 연구하고 가르치는 일에 대해서 자신의 정체성과 삶의 유일한 의미를 찾게 돼요. 여기서 저는 스토너를 읽으면서 저한테 첫 질문을 하게 됐어요. 나는 과연 살아가면서 그토록 사랑하는 일을 만날 수 있을까? 생각이 들게 하더라고요. 결국 스토너는 앞서 말한 내가 선택한 내가 제일 사랑하는 일 외에는 인생의 방관자 같은 태도로 임합니다. 그 파티에서 만난 이디스, 이제 미래 아내죠. 급하게 결혼을 하게 되고 결혼 생활 내내 신경질적인 아내의 태도로 인해서 되게 스토너는 고립감을 느끼고 이제 아기를 낳아도 그 아이와 원래 어렸을 때부터는 친하게 지냈지만 그 아내가 이디스죠. 아이와의 관계도 틀어지게 만듭니다. 이때도 스토너는 본인의 기쁨인 딸한테마저도 그런 일이 벌어졌을 때 인생의 방관자처럼 그냥 묵묵히 인내하기만 해요. 본인을 위한 선택을 하지 않고. 그리고 그 이후에 피폐한 삶을 살다가 또 캐서린이라는 초임 교수가 있었어요. 그 사람과 이제 열렬한 사랑에 빠지게 됩니다. 물론 부도덕적이긴 하지만. 그리고 대학교 교수로 임직하는 중에서도 트러블 등등 다 스토너가 감내를 하고 결국 마지막에 그 열렬적인 사랑마저 그 초임 교수를 위해서 포기하게 됩니다. 스토너. 그래서 앞서 말한 본인이 영문학을 선택한 일 말고는 자신의 행복을 위해 싸우기보다는 물러나기를 선택하게 돼요. 그게 스토너의 인생이었어요. 그래서 개인적인 삶은 실패, 상실, 공허함으로 가득 찼지만 단 한 가지 아까 본인이 선택한 영문학 있죠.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타협하거나 방관하는 일이 하나도 없었어요. 불이익을 얻을지라도. 그래서 그의 삶이 외부적으로는 되게 피폐하고 초라해 보일지라도 본인이 사랑하는 일에 대한 신념은 끝까지 지켜내고야 맙니다. 그래서 정말 그런 걸 다 제쳐두고 사랑하는 일을 만났다는 거에 되게 부럽다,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던 것 같습니다. 이제 소설의 막바지로 이르게 되는데 제일 말로 표현하기 힘들고 뭐라고 딱 잘라 말하기 되게 애매하지만 되게 뭉클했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laughs> 소설에서 이제 스토너는 이제 병 때문에 죽음을 맞이하게 되는 상황이었어요. 이제 자신의 일생을 이렇게 파노라마처럼 돌아보기도 하고 실패한 결혼, 관계가 틀어진 딸, 좌절된 진정한 열정적인 사랑, 학자로서의 미미한 성과. 그래서 그는 자신이 한평생 바쳐서 쓴 책을 마지막으로 임종 전에 손에 들고 스스로한테 물어보게 돼요. 그래서 제일 뭉클한 말이 나오죠. 나는 무엇을 기대했나? 이 인생에서 무엇을 기대했나? 라는 말을 하고 삶을 끝내게 됩니다. 여러분들은 이 말을 들었을 때 간단하게 줄거리를 들었지만 스토너의 삶이 실패라고 생각하시나요? 아니면은 행복한 삶이고 성공한 삶이었다고 생각하시나요? 이게 되게 독자 간의 의견이 갈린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작가인 존 윌리엄스조차도 왜 독자들이 슬퍼했는지 모르겠다라는 말을 남기기도 했대요. 스토너는 그저 자신이 사랑한 문학 속에서 진실하게 살고자 했어요. 비록 세상의 기준들은 실패일지라도 본인은 꿋꿋했다는 거죠. 그리고 자신이 사랑한 일을 지켜냈어요. 요약을 하자면 스토너라는 사람은 평범한 한 남자가 자신이 사랑하는 일, 그러니까 영문학이죠, 을 지키기 위해서 그의 모든, 그 외의 모든 삶과 고통을 묵묵히 견뎌내는 이야기. 그리고 저는 이 정도로 사랑하는 일을 만날 수 있을까에 대한 부러움이 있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현실에선 그렇지 못할 수도 있겠다라고 생각해서 좀 슬프기도 했어요. 혹시 읽어보신 분들은 어떤 생각을 가졌었나요? 읽어보고 슬픔? 행복? 부럽다? 아니면 스토너 같은 삶을 살고 싶다? 아니면 자유롭게 댓글 달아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스토너가 제가 말한 것 외에도 질문을 던져주는 게 굉장히 많을 거예요, 이 책을 읽으면서도. 그래서 여러분들도 한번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나는 과연 내 인생에서 무엇을 기대했는지도 한번 질문을 던져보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한 번쯤 꼭 읽어봐야 될 책이라고 생각해요, 스토너. 그리고 소설 그냥 뭐 재밌으라고 읽는 책이지라고 생각하셨던 분들도 아, 소설을 읽으면서도 깊은 생각에 잠길 수 있구나, 그런 의미가 있는 책이구나 라는 생각이 들 수 있는 책인 것 같아요, 충분히. 그리고 위대한 소설 말고 완벽한 소설이 이런 거구나 하는 느낌도 직관적으로 받을 수 있다고 생각해요. 다음에는 더 좋은 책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